무서운 개랑 친해지기. 평소 심하게 짖고 경계하는 왕장군. 가까이 다가갈 수가 없었어요. 간식도 던져주는 경우가 많아요. 덩치도 크고 양이 많아서 간식도 많이 챙겨줘요.
맛있게 먹어. 다음에 보자, 왕장군.
짖으며 달려드는 왕장군.
맛있게 먹어. 다음에 보자. 왕장군, 네가 나하고 이렇게 가까워질 줄이야. 오늘은 그늘막을 갖고 왔는데 이모님이 안 계시네. 이모님 허락 받고 그늘막 쳐주고 싶었는데. 예쁘다. 굉장히 더워요 지금. 시원한 물 좀 줄게. 시원한 물. 잠깐만 있어봐. 한 통. 얼음에서 막 녹은 물이야. 마셔. 먹을 걸 더 바라는데 왕장군이. 캔들 하나 줄게. 응. 그래서 타줄게. 잠깐 있어봐. 이거 이거 주는 거 다 알고 있어. 웃는 거 봐. 가만 기다려. 기다려. 먹어 이제 먹어. 아. 그래도 그나마 그늘이 져가지고 그나마 다행이네. 그늘이 져가지고. 벌써 다 먹었어. 와, 어, 진짜 순식간에 다 먹었네. 와, 제보로. 예, 갈게. 또 보자. 그늘 가서 물 마셔, 물. 다 먹고도 아쉬운가 봐요. 계속 밥그릇 사료를, 건사료를 먹고 있네요. 왕장군!
이름을 부르자 진짜 먹는 걸 멈추고 쳐다보는 왕장군이에요.